할렐루야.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 오늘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함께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안에서 평안하십시오. 호산나, 지금 당장 우리를 구원하소서. 종려주일은 어떤 날일까요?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기 위해서 친히 고난당하시고 죽으시기 위하여 예루살렘에 입성한 날입니다. 나귀를 타고 행차하시면서 많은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었다고 그랬어요. 나뭇가지를 깔고 자기의 옷을 깔고 예수님 앞에 절을 하며 환영했습니다. 마치 왕의 그 행차하는 모습을 연상하게 하는 장면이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기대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군중들의 기대는 딱 거기까지였어요. 사람들은요, 예수님을 바라볼 때 어떤 기대가 있었을까요? 스가랴 구 장 구 절에 예언된 말씀처럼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그랬어요. 아, 장차 이제 메시아가 올 터인데 메시아가 올 때는 나귀 새끼를 타고 온다더라. 그런데 내 앞에 보이신 저 예수 그리스도, 나귀를 타신 예수 그리스도, 아, 저분이 메시아구나. 그래, 메시아가 맞구나. 그래, 이제 우리 앞에 메시아가 나타났구나 라고 하는 그 생각 속에 얼마나 많은 부푼 꿈과 기대가 있었을까요? 그러면서 그들은 외쳤습니다. 호산나, 호산나라고 외쳤어요. 호산나라고 하는 이름은 어떤 뜻입니까? 이제 우리를 구원하소서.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지금 당장 구원하소서. 그 말 속에는요, 사람들의 간절한 갈망이 있는 거예요. 간절한 갈망. 지금 당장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옵소서. 지금 당장 우리가 해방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우리나라가 번영하게 하옵소서. 그 간절한 마음이 그들의 마음속에 있었던 것입니다. 근데 한 가지 이상한 것은 예수님의 기대와 그들의 기대가 뭔가 달랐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도 그렇게 신앙생활 할 때 있어요. 하나님의 기대와 내 기대가 다를 때가 있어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신앙생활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신앙생활로 살아갈 때가 있어요. 사람들의 기대는 어떤 기대였을까요? 여러분의 기대는 어떤 기대입니까? 어떤 마음으로 이곳에 찾아오셨습니까? 어떤 기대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있나요? 간절히 기도하고 있나요? 우리가 오늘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군중들은요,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그 종려나무가 쓰였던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왜 하필 많은 나무가 있을 텐데 종려나무일까요? 종려나무는요, 그루터기까지 잘라내고 불태워도 일 년 후에 또 자랄 수 있는 생명력을 가지고 있는 나무가 종려나무래요. 그래서 종려나무가 하는, 종려나무라고 하는 그 이름을 풀어서 해석을 하면 그 말 속에 어떤 의미가 첨가되어 있냐면 피닉스, 불사조라고 하는 이름이 첨가되어 있어요. 그만큼 강한 생명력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종려나무입니다. 그렇듯이 사람들의 그 마음속의 기대는 무엇이었을까요? 어떤 염원을 가지고 있었을까요? 이제 다시 살아나는 그 종려나무를 바라보면서 희망을 품었다라는 거예요. 다시 우리나라가 새롭게 일어나기를 원했어요. 번영하기를 원했어요. 해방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 역할을 하실 분이 예수님이라고 하는 사실, 그 역할을 다 해주기를 간절히 바랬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의 기대와는 사뭇 달랐다라는 것입니다. 시편 백십팔 편 이십오 절의 말씀에 보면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이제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우리가 구하옵나니 이제 형통하게 하소서라고 했어요. 여기서도 이제 구원하소서, 호산나가 등장합니다. 근데 여기서의 이 호산나의 의미는 어떤 의미냐면 하나님을 갈망하는 거예요. 그 영혼의 갈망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부르고 하나님을 찾는 거예요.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할 수 있는 그 영혼의 갈망이 있었던 거예요. 주님이 이곳에 우리의 주인으로 오시길 원하는 거예요. 나와 함께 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 인격적인 관계를 이루기를 간절히 갈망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예수님 앞에서의 사람들의 기대는 무엇이었습니까? 호산나라고 외쳤던 그 마음은 어떤 마음이었습니까? 하나님, 지금 당장 내가, 내가 당하고 있는 문제를 해결해 달라는 거예요. 주님, 나의 형편과 처지를 잘 아시죠? 해결해 주시옵소서. 나의 삶의 형편, 사업, 가정의 문제, 자녀의 문제, 모든 것 한시가 급합니다. 주님, 당장 해결해 주시옵소서. 그 호산나의 본래 의미가 사라졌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픔과 형편과 그 상처를 모르시는 바가 아니에요. 주님은 누구보다 잘 알고 계시고 또 누구보다 그 모든 일들이 해결되기를 원하실 거예요. 그러나 우리의 삶 가운데에 경험하는 수많은 고난과 갈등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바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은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실까요? 우리가 온전히 주님을 만나기를 원하세요. 온전한 성도로, 온전한 하나님의 자녀로 세워지기를 간절히 원하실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기 전에 사실 이와 비슷한 일이 있었습니다. 한 백 년 전에요, 이스라엘이 시리아의 지배 아래에 있었을 때에 그 헬라 제국 사람들이 어떤 일을 벌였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드렸던 그 번제단을 훼손해 버렸어요. 그 번제단에 부정한 짐승이라고 하는 돼지의 피를 뿌립니다. 그리고 그곳에 제우스 신, 제우스 신의 우상을 가져다 놓고 함께 섬겼다라는 거예요. 제우스의 동상을 세우면서 그 성전을 훼손시키는 일이 있었습니다. 이때 마카비우스라고 하는 사람이요, 혁명을 일으킵니다. 들고 일어나는 거예요. 시민들과 함께 군사를 일으켜서 예루살렘을 결국에는 탈환하고 말합니다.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온 그를 향해서 많은 사람들이 외쳤어요. 호산나! 호산나! 라고 외쳤어요. 이런 경험이 있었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나귀를 타시고 왕으로 등장하는 그 순간에 사람들의 기대는 무엇이었을까요? 마카비우스가 그렇게 혁명을 일으켜서 승리를 우리에게 선물했던 것처럼 다시 한번 예수님께서 우리를 승리로 이끄시고 또 번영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군중들에게는 그때에 아주 좋았던 기억이 남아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향해서 외쳤을 때 마카비우스와 같은 그런 전쟁의 영웅의 그 귀환을 기억하고 자신들의 부와 권세와 성공을 기대하며 호산나 호산나 외쳤던 것입니다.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예수님을 맞이했던 그 사람들의 부류가 어떤 사람들이었을까요? 예수님을 따랐던 무리들, 제자들, 그리고 전국에서 모여든 유월절을 지키려고 모여든 사람들로 풍성했습니다. 근데 그날이 어떤 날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유월절이었다라고 이야기해요. 왜 하필 유월절에 이런 일들이 일어났을까요? 왜 예루살렘에 예수님께서 유월절날 들어가셨을까요? 거기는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유월절이 어떤 날이에요? 유월절은 어린 양의 피로 죽음을 넘어간 역사를 기념하는 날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당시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르라 라고 명령하시죠. 그 죽음을 뛰어넘게 한 역사가 무엇 때문에? 바로 어린 양의 피 때문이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로 말미암아 우리가 살게 되었음을 말씀하는 장면인 것입니다. 그 유월절 날에 예수님께서 들어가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러분, 우리가 함께 고난주간에 나누, 나누게 될 그 말씀의 내용들이 다 담겨 있는 거예요. 왜 예수님께서 들어가셨어요? 성전을 정화하시려고. 또 여러 가지 비유와 사건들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구원자이시요 나의 대속자이심을 말씀하시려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셨다라는 거예요. 나를 위해 고난당하시고 죽으셨다라는 것, 부활하셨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고 또 주님이 나의 구원자이심을 우리가 언제 깨달아요? 말씀을 들을 때마다 깨닫는 거예요. 예배를 드릴 때마다 이것을 깨닫는 은혜가 있어야 돼요. 주님이 우리를 깨닫게 하실 것입니다. 성령의 감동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왜 하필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명령하셔서 새끼 나귀를 데려오라고 할까요? 좀 돈이나 주시면서 그 주인에게 값을 치르고 새끼 나귀를 가져오든지, 그것도 아니에요. 그냥 다짜고짜 예수님께서 어디 어디 가면 나귀가 있을 거야. 그러면서 그 나귀를 데려오라는 거예요. 그것도 새끼 나귀를. 제가 예전에 그 아이들이 어렸을 때 어린이 대공원에 놀러 간 적이 있었습니다. 오월 오일이었어요. 근데 그곳에, 물론 지금은 사라졌습니다. 그때 당시에 그곳에 어떤 체험관이 있었냐면 나귀 새끼를 타는 체험관이 있었어요. 네, 혹시 뭐 기억하시는 분들 계시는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나귀 새끼를 타고 한 바퀴를 도는 거예요. 네, 얼마를 주고. 그 많은 아이들이 너무너무 신기하잖아요. 동물을 타고 한 바퀴를 도니까. 근데요, 부모님들도 같이 타더라고요. 네. 근데 그 모습이 너무너무 처량하게 보이는 거예요. 너무 작은 몸집이었거든요. 그것도 새끼 나귀. 새끼 나귀를 타는데, 예, 어느 집은 그 아이하고 부모가 함께 타더라고요. 어떤 나귀는 다리를 쩔뚝쩔뚝거리면서 잘 못 걸어요. 그런데도 계속 돌아야 되는 거예요. 너무나 처량하게 보였어요. 백마탄 왕자님도 아니고 그 초라한 나귀를 왜 예수님께서 데려오라고 하셨을까요? 그리고 왜 하필 그 나귀 위에 예수님이 타시고 들어가란 말이에요? 가만히 보면 예루살렘까지의 거리가요, 예수님이 계신 곳과 이 킬로미터 거리밖에 안 돼요. 그냥 걸어가셔도 충분한 거리를 왜 예수님께서 하필 유월절에 왜 하필 초라한 나귀를 타시고 들어가냔 말이에요. 거기에는 특별한 상징적인 의미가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의 말씀에 보면 예수님을 소개하면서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그랬어요. 어린 양이 세상의 짐을, 죄를 지고 간다라는 거예요.
나귀는요, 어떤 짐승입니까? 멍에를 메고 무거운 짐을 지는 작은 동물입니다. 바로 죄의 짐을 지고 있는 작고 초라한 모습, 그 모습이 누구라고 하는 거예요? 바로 우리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우리는 죄의 짐을 지고 살았어요. 사망을 향하여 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왜 들어가신다고요? 죽으러 들어가시는 거예요. 고난받으러 들어가시는 거예요. 그런데 사실 나귀였던 내가 그 죽음을 향하여 달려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위에 누가 타신 거예요? 예수님이 타셨어요. 내가 죽어야 될 그곳에 바로 예수님이 죽으신 거예요. 그리고 그 이름을 믿는 자마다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나귀를 보여주시는 거예요. 유월절에 예수님의 어린 양의 보혈의 피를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출애굽기 십삼 장 십삼 절의 말씀에 보면 유월절 규례에 대해서 설명하는 대목이 나옵니다. 유월절 날은 어떻게 되느냐? 모든 짐승의 첫 번째 새끼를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명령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유월절의 규례였어요. 그런데 나귀의 첫 새끼는 다 어린 양으로 대속할 것이요. 그래서 어린 양으로 대속하라. 나귀는 부정한 짐승이었기 때문에 드릴 수가 없어서 어린 양으로 드리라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없는 자였습니다. 주님과 연합할 수 없는 죄인이었어요. 우리는 주님 앞에 한 걸음도 나아갈 수 없는 죄인이었다란 말입니다. 그런데 나를 대신해서, 나를 대신해서 어린 양이 죽임을 당하니까 내가 하나님과 연합하게 됐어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 서게 된 것입니다. 주님과 연합하게 된 그 하나님의 영원한 언약 속에 들어가게 된 거룩한 신부로 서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을 구원자라고 부르는 거예요. 주님을 구원자라고 불렀던 많은 무리들이 있었습니다만 그들은 그 예수님을 환영하는 그 자리에서 그 고백이 멈춰버리고 말았어요. 세상을 구원할 줄만 알았던 그가 십자가에 매달렸을 때에 많은 사람들은 어떤 행동을 보였습니까? 낙심하며 고향으로 돌아갔어요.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은요, 예수님의 죽음을 어떻게 보는 거예요? 실패로 바라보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 하나님의 자녀들은요, 예수님의 죽음을 어떻게 봐야 돼요? 성공으로 봐야 돼요. 함께 따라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성공이다. 예수님의 죽음은 승리다. 여러분의 승리임을 믿습니까?
우리의 승리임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주님의 길을 따르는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라고 그랬어요. 우리에게 어떤 고난이 와도 예수님은 실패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여전히 내 삶을 주관하시고 내 삶의 주인 되어 주셔서 내 삶을 인도하시는 목자 되신 예수님, 내가 고난 중에 있을지라도 나의 삶은 실패가 아니라는 거예요. 주 안에 있으면 우리는 승리인 것입니다. 주 안에서 누리는 그 승리를 사모하십시오. 세상의 기준에서 말하는 성공과 실패가 아니라 주님 안에서 주님이 말씀하시는 그 성공과 실패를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우린 주님과 함께 있으면 새로운 생명으로 나아가는 그 나귀처럼 승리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주 안에서 새롭게 된 우리가 날마다 그 은혜를 갈망하고 사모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마음으로 호산나 해야죠. 그 마음으로 우리를 구원하소서, 그 갈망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많은 군중들은 어떤 마음으로 갈망했다고요? 어떤 마음으로 지금 당장 해결해달라고 부탁했다고요? 자신들의 번영과 안녕과 자신들의 욕망을 위해서 예수님 앞에 부탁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의 어떤 형편과 또 수고와 인내를 모르시는 바가 아니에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겪게 되는 수많은 고난과 갈등 속에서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을 알게 하실 거예요. 나를 향한 분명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고난의 시간을 통해서 깨닫게 될 것입니다. 주님은요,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지만 사실 내 마음속에 입성하신 것과 같아요. 내 마음속에 입성하셔서 예수님이 성전 척결 사건, 정화 사건을 하셨잖아요. 내 안에 더럽고 추악한 모든 죄를 척결하신 거예요. 정화하신 사건이 일어난 거예요. 주님이 내 마음속에 들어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내 안에 강도와 소굴과 같은 거짓과 편견과 욕심으로 더러워진 내 마음의 성전을 주님께서 깨끗이 청소하신 거예요. 주님께서 그렇게 깨끗하게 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주님은 자신의 피, 피와 그 살을 생명의 양식으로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리고 십자가 위에서 모든 것들을 다 이루셨습니다. 내가 해야 되는 모든 것, 나는 이제 사망이고 죽음이고 끝이니까. 그런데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데 율법에서는 뭐도 해야 되고 뭐도 해야 되고 뭐도 해야 되고 뭐도 해야 되는데 예수님께서는 그 모든 율법을 다 이루셨어요. 예수님의 죽음으로 인하여 그 보혈의 은혜로 말미암아 다 이루신 것입니다. 그 은혜가 바로 우리 위에 부어졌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예수님은 과연 이제 나에게는 어떤 분이신가요? 나는 이제 예수님을 바라볼 때, 생각할 때마다 어떤 기대를 가져야 할까요? 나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 나의 거룩한 신랑 예수 그리스도. 세상에서는 그 왕을 바라볼 때마다 왕 같은 백이 되고 세상을 살아가는데 도움이 되는 어떤 수호신으로 예수님을 바라봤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주님이 나의 주인 되시고 생명 되신 분이라는 사실, 그 사실을 고백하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내 인생을 통하여 나의 마음과 입술을 통하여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분으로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예수님이 되길 바랍니다. 벨기에의 천재적인 작가가 있습니다. 제임스 앙소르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 이러한 그림을 그리며 그 그림의 제목을 하나 붙였어요. 천팔백팔십구 년 그리스도의 브뤼셀 입성이라고 하는 제목을 붙였습니다. 이 작품은요, 파격적인 표현이 담겨 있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 많은 사람들 앞에 전시가 될 수 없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그림이 완성된 이후에 사십 년 만인 천구백이십구 년에 공개가 되었대요. 왜 그럴까요? 제임스 앙소르는요, 표현주의 화가입니다. 표현주의라고 하는 건 뭐냐면 작가 속에 그 들어있는 그 감정을 표출을 하는 거예요, 그림으로. 그리고 그 시대의 아픔과 그 시대의 잘못된 그런 부분들을 그림으로 표현해내는 거예요. 그게 표현주의입니다. 예술의 내면을 대담하게 표현하는 일종의 감정 표출 예술을 추구했던 것이 표현주의 화가들이었어요. 그래서 이 그림이 어떻게 그려졌냐면 예루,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셨던 그 장면을 패러디한 거예요. 그러면서 그들의 물질적 풍요와 쾌락에 감춰진 사회적 병폐를 고발하기 위해서 앙소르가 그림을 그렸던 것입니다. 특히 그림 속에 보게 되면요, 자세히 안 보이시겠지만 사람들이 다 뭐 하나를 썼어요. 가면을 쓰고 있는 거예요. 가면을 쓰고 있어요. 가면 속에 가려진 것이 무엇일까요? 제임스 앙소르는 그들의 마음을 봤던 거예요. 거룩한 척하지만, 예수님을 따르는 척하지만, 왕으로 환영하는 척하지만 그 가면 속에 가려진 그 마음은 무엇인가? 비인간적인 마음, 헛된 위선과 욕망, 허세로 가득한 그들의 마음을 보았던 거예요.
그래서 그 감정을 표출해버렸어요. 예수님을 구세주라기보다 초라한 폐잔병으로 여기는 현대인의 모습을 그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메시아가 존재함에도 불-, 존재함에도 불구하고 그가 우리를 만나기 위해서 친히 이 땅에 인간의 모습을 입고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를 알아보지 못했기 때문에 비극이라는 거예요. 풍요로운 삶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을 알지 못하고 믿지 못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혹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도 오늘 군중의 모습처럼, 군중의 기대처럼 믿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다시 한번 그 수많은 우리의 일상의 일을 통해서 주님이 기대하시는 그 마음으로 넘어가야 돼요. 우리의 삶의 문제, 우리의 모든 육체의 문제, 우리가 바라고 꿈꾸고 소망하는 모든 것들, 주님도 그 모든 일들 속에서 우리가 행복하게 살아가기를 원하시지만 그 모든 것을 뛰어넘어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리에까지 가기를 원하세요. 예수님을 바로 알아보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예수님과 이제 우리가 하나 되어 연합되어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걸어가셨던 것처럼 나 또한 예수님의 제자로 그 걸음을 걷기를 원하세요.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셨던 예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렇게 거룩하게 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은 초라한 나귀와 같은 내 인생, 백지장같이 텅 비어있는 그 인생을 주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채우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볼품없는 내 인생 가운데 날개를 달아주셨어요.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이 백지장이요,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손에서 떨어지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나는 백지장 같은 인생이었습니다. 텅 비어있는 인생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으로 채우셨어요. 의미 있는 존재로 만드셨어요. 그리고 우리에게 날개를 달아주셨어요. 마치 종이 비행기처럼 백지장을 가지고 종이 비행기를 만들면 어떻게 되나요? 멀리 날아가죠. 멀리 날아가요. 한 걸음도 뗄 수 없었던 내 인생이었어요. 주님과 멀어져서 주님 앞에 한 걸음도 다가갈 수 없는 나의 인생이었어요. 근데 예수님의 그 은혜로 말미암아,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갈 수 있게 된 거예요. 우리는 그 은혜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바라옵기는 이번 고난주간 한 주, 한 주간 동안에 그냥 우리가 엄숙하게 보내는 것도 중요하고, 우리가 정말 우리 삶에 내가 즐기고 내가 누렸던 모든 것들을 절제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이 시간 동안 더욱더 주님의 은혜를 갈망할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내 만족, 내 욕심, 내 쾌락을 위한 요구가 아니라 하나님 한 분만 간절히 바랄 수 있는, 주님이 나의 주인 되심을 고백하고 주님이 나의 생명 되심을 고백하며 갈망할 수 있는 진정한 호산나를 외칠 수 있는 귀한 한 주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이 찬양을 드리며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 온 세상 주의 영광 가득해 열방들아 일어나 경배와 찬양 드려 주 얼굴 비출 때 주 사실 모두 알리. 온 하늘 찬양하네. 아름다우신 주 온 우주 찬양해. 할렐루야 우리와 함께. 거룩하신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 온 세상 주의 영광 가득해 열방들아 일어나 경배와 찬양 드려 주 얼굴 비출 때 주 사실 모두 알리. 온 하늘 찬양하네. 아름다우신 주 온 우주 찬양해. 할렐루야 우리와 함께. 온 하늘 온 하늘 찬양하네.
아름다우신 주 온 우주 찬양해 할렐루야. 주리 주님을 갈망하는 마음으로 온 하늘 찬양하네. 온 하늘 찬양하네. 아름다우신 주 온 우주 찬양해 할렐루야. 우리 다시 한번 온 하늘 주님을 찬양합니다. 온 하늘 찬양하네. 아름다우신 주 온 우주 찬양해 할렐루야. 우리 왕께. 우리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나의 기쁨입니다. 주님을 예배하는 것이 나의 소망입니다. 그 영적인 갈망함이 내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영혼의 갈망으로 말미암아 호산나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을 찬양할 수 있는 나의 삶이 되게 해달라고 오늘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며 결단하겠습니다.